아, 아, 들리나요? 들리는지 아닌지는 내가 테스트 해봐야 알지. <laughs> 지금 좀 긴급한 기사가 있어서 이거 내일 얘기를 하려 했는데 지금 잠깐 시간이 남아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네이버가 지금 검색 로직을 오월 달에 바꿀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근데 그냥 단순히 네이버 블로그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티스토리에도 지금 영향이 있다. 티스토리. 이 티스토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봅시다. 이거에 대해서 먼저 질의 의도 파악, 출처 신뢰도 네이버 오월 웹 검색 업데이트 관련해서 다양한 검색 기술 업데이트를 진행한다. 웹 내, 어, 오늘은 편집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웹 내 적용된 인공지능 기반 neural matching 기술, neural 무슨 뭐 뇌구조 이런 것도 나오나? 그래서 뭐 수억 개의 방대한 자료들 중에서 순식간에 문서를 찾아내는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뭐 다른 해외 유명한 빅테크 기업들도 뭐 이렇게 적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단순하게 키워드를 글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키워드를 입력한 사용자의 핵심 의도를 분석해서 이 의도에 가장 일치하는 문서를 찾는 방향으로 발전한다. 어, 오늘은 그 네이버 블로그랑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전부 지금 포함이에요. 이번에 좀 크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서로 다른 단어 간의 의미적 연관성에 집중을 했다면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문서 전체의 주제까지 고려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 검색어의 일치성이 높은 결과라고 하는데 이게 그런 거죠. 뭐냐, 메모장을 봤을 때 이것도 켜서 할게요. 검색어의 일치성이다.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주제, 제목을 신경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것들이 일 순위예요. 그 사람들이 검색할 때 그 제목이 연관되어 있는 거, 이걸 매칭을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문서 전체가 질의 의도에 부합하는 내용에 집중했다는 거, 이걸 좀 잘 봐야 됩니다. 문서 전체가 질의 의도에 부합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이버에 궁금한 거를 검색을 하겠죠. 그러면 그 해답은 질의에 대한 의도에 부합하는 거, 이걸 잘 써야 된다. 그리고 예시를 들었는데 아이가 밤새 고열이 날 때를 검색을 만약에 했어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매-, 검색어 매칭률로 봐서 아이가 밤새 고열이 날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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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고열에 시달려서 곤란했으나 가족 돌봄 휴가 제도로 병원을 갈 수 있었다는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 앞으로는 이것만 검색을 했을 때에는 야간에 소아 발열에 대한 증상과 해결 방법을 소개한 의학 자료를 나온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뭔가 진짜 좀 궁금한 거를 찾았을 때 그 해답을 먼저 가지고 오는 문서가 잘 보일 수 있다. 이 이야기인데, 어, 네이버 자체 실험 결과 내용 적합성 판단에서는 기존 대비 십 퍼센트, 웹 검색 수행 속도는 기존 대비 약 백오십 퍼센트 보완이 됐고, 전반적인 웹 검색 상위 노출 문서에 대한 출처 신뢰도도 강화할 예정이다.
신뢰도 강화, 신뢰도 과연 어느 정도로 어떤 글을 썼을 때 상위 노출이 될 것인가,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상위 노출되는 기준이 과연 이번에도 최적불을 띄워줄 것인가, 아니면 준체불이더라도 상위 노출이 가능할까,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블로그 관련된 것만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신뢰성 높은 문서의 강조를 위해서 랭킹 모형의 학습 반복도 개선을 했다. 사용자들의 주관적 의견뿐 아니라 신뢰할 만한 전문기관의 콘텐츠가 발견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좀 충격적인 거 하나 발견을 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저도 지금 확실하진 않은데 좀 놀란 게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저희 블로그는 이천오 년에 만들었긴 했는데 글을 안 쌓아서 준최예요. 준최. 지금 준최 한 육 정도 됩니다. 블덱스에서는 준최 칠에서 스크랩 했을 때 펌핑에서 최대 최적 이까지가 나오는데 짭최입니다. 짭최. 그러면은 최적에 항상 밀렸어요. 항상. 아무리 내가 글을 정성 들였어도 일 년 지난 최적불에도 밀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좀 충격을 받은 게 있는데, 최근에 일부 글을 썼는데 그 키워드 검색하면 최적불보다 내가 더 위에 있다. 그 최적불이 심지어 최적 이, 최적 삼이고 주제, 제목 비슷했고 옛날 글도 아닙니다. 근데 내가 올라간 경우가 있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오늘 제가 꼭 얘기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거예요. 이거. 자, 스마트 블로그 아니에요. 스마트 블로그 아니고 최적불을 그냥 블로그 탭에서 이긴다? 이게 지금 네이버에서 일부 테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신뢰도가 높거나 문서의 정확도가 높으면은 그 글을 올려주는 것 같아요. 뭔가 정확한 건 아닌데 최근에 그런 글이 몇 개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 이거 지금 네이버가 좀 이상한데 라고 좀 느끼긴 했거든요. 한 사월 말부터 그랬을 거예요. 아마 한 달 조금 안 됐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다. 자, 그리고 블로그 말고 오늘 또 나온 기사인데 이게 또 문제입니다. 티스토리. 자, 애드센스 관련해서 티스토리랑 워드프레스 지금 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자, 대부분은 애드센스 승인까지. 자, 그 다음에 글을 쌓는 중 하루에 뭐 영 점 일 달러에서 일 달러 버시는 분이 있고, 조금 이제 한다 싶은 사람은 하루에 그래도 뭐 십 달러 이런 식으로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한 사람은 좀 글도 많이 쌓이고 짬이 있다 이러면은 하루에 뭐 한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 버는 사람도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마찬가지 둘 다 비슷하게 글을 쌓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에 제목이 충격적이죠. 티스토리 폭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와, 이거 지금 관련해서 사람들이 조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문제가 뭐냐, 벌써 티스토리 조회수가 낮아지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그 티스토리 포럼에서도 보면은 구글 검색 유입이 줄었고 이제 네이버도 줄 것 같습니다. 구글은 전 세계적으로 검색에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나 봐요. 구글 검색도 지금 정상이 아니다. 이거는 그 영상을 제가 몇 개 찾아봤는데 유튜브에서도 개발자들이 특히 소스 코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소스, 개발 관련 용어, 검색 이런 거 지금 개판이라고 합니다. 완전 옛날 글 또는 그냥 성의 없는 도배글로 지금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오월경에 새로 뭔가 바꾼다는 거 보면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문제는 네이버인데 네이버도 오월에 검색 품질 업데이트를 한다 하는데 티스토리는 어떻게 되냐. 지금 티스토리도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그 제가 저번에도 항상 얘기를 했죠. 저도 지금 티스토리 원래 아이디가 두 개인가 세 개 정도 있어요. 두 개 있을 거예요 아마. 글 백 개 넘었어요. 근데 전 버렸습니다. 워드프레스로 아이디 두 개 팠어요. 티스토리는 단점이 돈이 안 드는데 제가 가비아 연결을 했거든요. 그 부 아이디로. 그것도 일 년이 마침 끝나서 버렸어요. 그냥 재계약 안 했습니다. 워드프레스는 아직 살려놨어요. 지금 클라우드웨이즈로 하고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다시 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볼게요. 어, 검색 품질 업데이트를 위해서 이것저것 지금 바뀌고 있는데, 여기 아까 전에 예시된 거는 똑같은 내용이고, 티스토리 관련해서 유입량이 줄었다는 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이버 생활정보 블로그에서는 네이버 블로그나 워드프레스는 괜찮지만 티스토리는 폭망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이버가 신뢰도 높은 출처를 강화한다고 하는데 내 티스토리 블로거들은 전부 유입이 반토막 나듯 폭망하고 있다. 워드프레스는 웹사이트와 블로그를 만들고 관리하는 무료 오픈소스 콘텐츠 관리, 이건 그냥 일반적인 얘기고, 원래 네이버 검색에서는 티스토리보다 네이버 블로그가 원래 유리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티스토리가 더 불리해졌는지는 아직 확신하기는 어렵다면서도 웹 검색 업데이트가 단어 간의 연관성보다는 주제에 집중한 만큼 네이버 블로그든 티스토리든 주제의식이 강한 블로거들이 주목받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주제에 집중한다. 주제. 주제에 집중한다가 무슨 말일까? 이거는 모르겠어요. 뭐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확실한 거는 지금 네이버가 뭘 하고 있다. 검색 로직을 분명히 지금 뭐 바꾸고 있어요. 그러면은 단순히 그런 게 아니라 이 워드프레스도 문제예요. 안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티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티스토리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 강제로 광고 끼워 넣고 문제가 많았다. 그래서 저는 갈아탔는데 티스토리를 그래도 버리지 못한다면 한 개만 믿지 말고 무조건 워드프레스 파세요. 이게 맞습니다. 파서 파세요 하면 좀 이상하니까 워드프레스를 개설해라. 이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플랫폼은 한 개만 하면 안 됩니다. 믿으면 안 됩니다. 갑자기 뭔가 정책이 바뀌거나 그러면 한순간에 내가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아무리 내가 정들었고 뭐 십 년 가까이 티스토리 했다 하더라도 버려야 돼요. 버릴 때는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정확하게 네이버에서 오월 달에 몇 월 며칠 날 업데이트를 해서 검색 로직 바뀌었다 이렇게 공지를 하고 있진 않은데 오월 중에 바뀌는 건 확실하고, 그러면은 기존에 어떤 식으로 글을 썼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글을 써야 되는지 이런 것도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민감한데 모르겠어요. 뭐 항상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 뭐 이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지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티스토리 하시는 분들 특히. 저는 티스토리는 아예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워드프레스만 좀 살리고 네이버 블로그 위주로 할 예정이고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떤 지금 생각 가지고 계신지 뭐 의견 있으시면 한번 남겨주시고요. 근데 내일은 아, 연휴 다 끝났으니까 지금 블로그 글도 이런 거 아무것도 못 써가지고 제가 영상 좀 한동안은 쉬고 특별한 거 있을 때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